서울의 번화한 거리와 강원도의 광활한 초원이 연결된 그날, 이준호는 철도 제국의 황제였다. 50대 후반의 그는 한국의 철도 산업을 지배하는 재벌가의 후계자로서 매일 아침 KTX의 첫 런칭처럼 자신의 삶을 통제했다. 그의 눈은 날카로웠고 입가에는 항상 미소가 걸려 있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숨겨진 고독이 있었다. 그는 게이였다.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시선 속에서 사랑은 늘 그림자처럼 피했다. 가족의 기대, 기업의 압박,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야망이 그를 올가매었다. 준호는 철도라는 거대한 기계를 통해 세상을 연결한다고 믿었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은 고립된 선로처럼 외로웠다. 그의 삶이 변한 건 20년 전 강원도 산간의 작은 목장 때문이었다. 그곳에서 그는 김민준을 만났다. 민준은 20대 초반의 젊은이였다. 한국의 시골에서 태어나 자란 그는 거친 손으로 소를 돌보고 바람을 맞으며 초원을 달렸다. 민준의 몸은 단단했고 그의 웃음은 산맥처럼 자유로웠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아버지의 빚과 가족의 기대가 무거운 짐처럼 얹어 있었다. 민준도 알았다. 자신이 남자들에게 끌린다는 걸. 시골 마을의 좁은 시선 속에서 그는 그 감정을 깊이 묻어두고 살았다. 목장 일은 그의 피난처였다. 흙과 풀 냄새가 그를 안아주었고 밤하늘의 별들이 그의 비밀을 지켜주었다. 준호가 목장에 도착한 건 우연처럼 보였다. 철도 확장 프로젝트로 강원도의 토지를 사들이려던 그는 현지 주민들의 반발을 무마하기 위해 직접 나섰다. 마을 회의에서 민준의 목소리가 가장 컸다. 이 땅은 우리의 뿌리예요. 철도가 지나가면 우리 삶이 뽑혀나가 버려요. 민준의 눈빛은 불꽃처럼 타올랐고 준호는 그 순간 처음으로 자신의 통제된 세계가 흔들리는 걸 느꼈다. 회의 후 준호는 민준을 찾아갔다. 내가 말한 뿌리, 그게 뭔지 보여줄 수 있나? 그 물음은 단순한 비즈니스 제안이 아니었다. 그것은 준호의 마음속에 스며든 호기심의 시작이었다. 목장에서 보낸 첫날 밤, 그들은 불가침의 선을 넘었다. 별이 쏟아지는 초원에서 민준이 준호에게 소를 먹이는 법을 가르쳤다. 준호의 손이 떨렸고 민준의 시선이 부드러워졌다. 도시 사람처럼 보이지만 당신 눈엔 외로움이 보여요. 민준의 말에 준호는 웃었다. 외로움? 그건 철도의 일부지. 모든 게 연결되지만 나는 항상 혼자야. 그 밤, 그들의 대화는 밤새 이어졌다.
준호는 자신의 어린 시절을 털어놓았다. 아버지의 엄격한 교육, 어머니의 조기 사별, 그리고 처음으로 느꼈던 남자에 대한 끌림. 서울의 고급 클럽에서 숨겨진 만남들, 그리고 그 후의 후회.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그래요. 마을 아이들이 장난치며 나를 밀치던 그날부터. 하지만 여기선 바람이 다 안아주지. 시간은 그들의 비밀을 키웠다. 준호는 프로젝트를 늦추며 목장에 자주 들렀다. 민준은 그를 형이라고 불렀고 준호는 그 호칭에 설렘을 느꼈다. 그들은 손을 잡지 않았지만 시선으로 서로를 어루만졌다. 민준의 목장은 준호에게 자유를 주었고 준호의 이야기는 민준에게 꿈을 심어주었다. 언젠가 내가 이 목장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을 거야. 내가 도와줄게. 준호의 약속은 진심이었다. 하지만 세상은 그들의 사랑을 용납하지 않았다. 준호의 가족은 그를 압박했다. 철도 회사는 내 인생이야. 그런 시골 놈과 어울리면 안 돼. 민준의 마을도 소문을 퍼뜨렸다. 저 도시 사내가 민준이를 꼬시려 해. 조심해. 갈등이 시작된 건 5년 후였다. 준호의 철도 프로젝트가 마침내 강원도를 관통했다. 하지만 민준의 목장은 그 선로의 끝자락에 위치했다. 준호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프로젝트를 포기하면 회사의 위상이 흔들리고 밀어붙이면 민준의 삶이 파괴된다. 민준아, 나 때문에 내 뿌리가 뽑히게 할 수 없어. 준호는 밤새 고민했다. 결국 그는 프로젝트를 수정했다. 선로를 우회시키고 민준의 목장에 보상금을 주었다. 하지만 그 보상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다. 준호는 자신의 지분 일부를 민준에게 넘겼다. 이게 내 미래야. 나 없이도 강해질 수 있게. 민준은 그 선물을 받아들였지만 마음속에 씁쓸함이 스며들었다. 형, 이건 우리를 위한 거예요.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내가 나를 구원한 거지. 내가 없었으면 나는 여전히 빈 껍데기였어. 그 후 민준은 목장을 확장했다. 준호의 자금으로 현대적인 시설을 도입하고 유기농 육우를 키우기 시작했다. 그의 사업은 번창했다. 마을 사람들은 민준을 목장왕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성공의 이면에는 고독이 있었다. 준호와의 만남은 드물어졌다. 서울의 준호는 회사의 압박에 시달렸고 민준은 시골의 자유 속에 갇혔다.
10년이 흘렀다. 민준은 이제 30대 후반의 남자가 되었다. 그의 몸은 더 단단해졌고 눈가에는 주름이 새겨졌다. 목장은 한국 최대의 유기농 목장으로 성장했다. 그는 직원들을 가족처럼 돌보고 마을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주었다. 하지만 밤이면 준호의 빈자리가 아팠다. 형은 지금 뭐 할까? 민준의 속삭임은 바람에 실려 사라졌다. 준호 쪽은 더 혹독했다. 철도 재벌로서의 그는 정점에 올랐지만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심장병, 그리고 끝없는 미팅. 그는 민준에게 편지를 썼다. 내 목장이 나의 유일한 안식처야. 하지만 이 자리가 나를 삼키고 있어. 위기는 갑자기 닥쳤다. 준호의 조카, 야심만만한 상무가 쿠데타를 일으켰다. 삼촌, 당신 시대는 끝났어요. 철도는 미래지, 감상은 아니에요. 조카는 준호의 약점을 파고들었다. 그의 성적 지향을 폭로하며 이 사회를 장악했다. 준호는 병상에 누워 모든 걸 잃었다. 뉴스는 떠들썩했다. 철도 재벌 이준호, 스캔들로 물러나다. 그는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아. 나 이제 아무것도 없어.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다. 형, 기다려요. 내가 갈게요. 민준은 서울로 향했다. 그의 트럭이 고속도로를 달리며 과거의 추억이 스치고 지나갔다. 그 목장에서의 밤들, 준호의 손길, 그리고 약속. 서울에 도착한 민준은 병원으로 직행했다. 준호의 방에서 그는 약해진 남자를 안았다. 형, 왜 말 안 했어요? 우리가 함께라면. 준호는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내가 약했어. 내가 목장을 키운 것처럼 나도 강해져야 했는데. 그날 밤 그들은 모든 걸 털어놓았다. 사랑, 후회, 그리고 미래. 민준은 결단을 내렸다. 그는 자신의 목장 지분을 팔아 자금을 마련했다. 그리고 준호의 회사 주식을 사들였다. 이 자리는 형의 거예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함께 지킬 거예요. 민준의 전략은 대담했다. 그는 철도와 목장을 연결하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제안했다. 그린 레일 프로젝트, 철도 선로를 따라 유기농 목장을 개발하는 에코 시스템. 이 사회는 놀랐다. 시골 출신의 민준이 재벌의 자리를 노리는 게 아니었다. 그는 준호를 되살리기 위해 싸웠다.
조카와의 대결은 치열했다. 당신은 그냥 삼촌의 애인이에요. 조카의 비아냥에 민준은 웃었다. 아니, 우리는 파트너야. 사랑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어. 전투는 길었다. 법정 싸움, 언론 전쟁, 그리고 내부 배신. 민준의 목장은 위기에 처했다. 직원들이 떠나고 마을이 등을 돌렸다. 하지만 준호가 회복되며 그는 민준의 곁에 섰다. 민준아, 내가 나를 구한 거야. 이제 내가 내 뿌리를 지킬게. 그들의 연합은 강력했다. 그린 레일은 성공했다. 철도는 환경과 조화를 이루었고 목장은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조카는 패배하고 이 사회는 그들을 인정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마음속에 있었다. 민준은 더 이상 숨기지 않았다. 그는 공개적으로 준호와의 관계를 선언했다. 우리는 서로의 일부예요. 한국 사회가 변해야 해요. 준호는 그의 손을 잡았다. 내 덕분에 나는 처음으로 자유로워졌어. 마을 사람들은 민준을 용서했다. 아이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동화처럼 전했다. 그리고 그날 KTX가 강원도를 향해 달렸다. 준호와 민준은 창가에 앉아 초원을 바라보았다. 몇 분 뒤 기차 전체가 멈췄다. 브레이크 소리가 울리며 기차는 목장 앞에서 정지했다. 문이 열리고 마을 사람들이 환호했다. 그것은 그들의 승리였다. 사랑이 세상을 멈추게 한 순간. 시간의 강은 그들의 발걸음을 늦추지 않았다. 멈춘 기차에서 내린 민준과 준호는 목장의 문을 열었다. 바람이 그들을 반겼고 소들의 울음소리가 환영의 노래가 되었다. 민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그것은 기쁨의 눈물이었다. 형, 여기서. 우리 새로 시작해요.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손이 민준의 어깨를 감쌌다. 30년의 세월이 그들의 피부에 새긴 주름은 이제 자랑스러운 흔적이 되었다. 목장의 일상은 그들에게 치유였다. 아침이면 민준이 소들을 돌보고 준호가 서류를 정리했다. 그는 더 이상 재벌이 아니었다. 그냥 민준의 동반자였다. 이게 진짜 삶이야. 준호의 말에 민준은 웃었다.
맞아요. 철도는 세상을 연결하지만 사랑은 마음을 연결하죠. 그들은 마을 사람들과 어울렸다. 처음엔 어색한 시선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 시선은 따뜻함으로 변했다. 한 할머니가 준호에게 말했다. 민준이가 웃는 걸 보니 당신 덕분이네요. 준호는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조카의 패배 후 언론은 그들의 이야기를 파헤쳤다. 동성 커플의 재벌 스캔들, 헤드라인은 날카로웠다. 민준은 화가 났다. 왜 우리 사랑을 범죄처럼 봐요? 그는 기자회견을 열었다. 우리는 그냥 인간이에요. 사랑하고, 싸우고, 이겨낸 인간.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준호는 그의 곁에서 지켰다. 민준의 용기가 나를 바꿨어요. 이제 사회도 변해야 해요. 프로젝트 그린 내일은 그들의 무기였다. 철도 선로를 따라 목장들이 생겨났다. 환경단체들이 지지했고 투자자들이 몰려들었다. 민준의 목장은 모델이 되었다. 그는 젊은 농부들을 교육했다. 땅은 우리 뿌리예요. 하지만 꿈은 날개죠. 그의 강의는 감동적이었다. 한 젊은이가 물었다. 선생님, 당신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요? 민준은 준호를 보며 미소 지었다. 네, 가능해요. 용기만 가지면. 준호의 건강은 서서히 회복되었다. 산책로를 걸으며 그는 민준에게 속내를 털어놓았다. 내가 젊었을 때 아버지한테 솔직하지 못했어. 그 후회가 나를 재벌으로 만들었지. 민준은 그의 손을 쥐었다. 이제 후회는 없어요. 우리는 서로의 미래예요. 그들의 대화는 깊어졌다. 밤하늘 아래 별들이 증인이었다. 마을 축제가 다가왔다. 민준은 준호를 초대했다. 함께 춰요. 준호는 망설였다. 사람들 앞에서 민준의 미소가 그를 설득했다. 축제 당일 그들은 손을 잡고 춤을 췄다. 마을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그것은 작은 승리였다. 한국의 시골에서 사랑이 꽃피는 순간. 하지만 도전은 계속되었다. 경쟁 업체가 그린 레일을 표절하려 했다. 민준은 분노했다. 우리의 땀이야. 그는 법적 싸움을 준비했다.
준호가 도왔다. 함께라면 이겨요. 그들의 팀워크는 완벽했다. 법정에서 민준의 증언은 감동적이었다. 이 프로젝트는 사랑에서 시작됐어요. 환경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판사는 그들의 진심을 인정했다. 성공의 여파로 그들은 전국 순회 강연을 했다. 서울의 강당에서 민준은 말했다. 시골 소년이 재벌을 만난 이야기예요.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서로를 구원한 거죠. 청중은 눈물을 흘렸다. 준호는 무대 뒤에서 지켜보았다. 그의 가슴은 벅찼다. 집으로 돌아온 그들은 목장의 난로 앞에 앉았다. 민준아, 고마워. 준호의 속삭임에 민준은 대답했다. 형, 우리 영원히 함께해요. 불꽃이 그들의 얼굴을 비추며 미래를 약속했다. 세월은 흘렀다. 이제 민준은 40대 중반, 준호는 60대 초반이었다. 목장은 제국이 되었다. 직원 100명, 매출 억 단위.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손수소를 돌렸다. 이게 우리의 뿌리야. 민준의 말은 변함없었다. 준호는 웃었다. 내 뿌리가 나를 키웠어. 새로운 위기가 왔다. 기후 변화로 초원이 메말랐다. 가뭄이 목장을 위협했다. 민준은 밤새 고민했다. 소들이 굶을 텐데. 준호는 그의 등을 토닥였다. 함께 이겨내자. 그들은 과학자들을 불렀다. 관개 시스템을 도입하고 지속 가능한 농법을 연구했다. 민준의 리더십은 빛났다. 자연과 싸우지 말고 어우러지자. 마을 사람들은 민준의 목장을 의지했다. 물이 부족한 이웃 농가에 물을 나눠주었다. 민준 씨, 당신 덕분에 살아요. 한 농부의 말에 민준은 눈물을 글썽였다. 준호는 그 광경을 보며 생각했다. 이게 진짜 재벌이야. 사람을 부유하게 만드는 거. LGBT 커뮤니티에서 그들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다. 젊은 커플들이 목장을 방문했다. 선생님들처럼 되고 싶어요. 민준과 준호는 그들을 안아주었다. 사랑은 용기예요. 숨기지 마세요. 그들의 조언은 많은 마음을 열었다. 준호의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가족 장례식에서 조카가 나타났다. 삼촌, 용서해요. 조카의 눈에는 후회가 서렸다.
준호는 손을 내밀었다. 모두 용서할게. 이제 새로 시작해. 그것은 화해의 순간이었다. 민준의 어머니가 병들었다. 그는 서울로 달려갔다. 엄마, 나, 준호 형과 행복해요. 어머니는 미소 지었다. 내 행복이 네 행복이야. 그 말은 민준의 상처를 치유했다. 목장의 겨울은 혹독했다. 눈보라 속에서 그들은 서로를 의지했다. 형, 추워. 민준의 투정에 준호는 안아주었다. 내가 데워줄게. 그들의 사랑은 불꽃처럼 타올랐다. 봄이 오자 새싹이 돋았다. 그린 내일은 전국으로 확장되었다. 정부가 상을 주었다. 환경과 사랑의 모범. 수상식에서 민준은 말했다. 이 모든 게 준호 형 덕분이에요. 집으로 돌아와 그들은 별을 보았다. 민준아, 내가 내 인생의 기차야. 준호의 말에 민준은 키스했다. 형, 영원히 달려요. 시간의 흐름은 그들의 사랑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제 50대가 된 민준은 회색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목장을 누볐다. 그의 몸은 여전히 강인했지만 관절이 아팠다. 준호는 70대, 백발이 성겼지만 눈빛은 여전했다. 민준아, 아직도 달릴 수 있나? 준호의 농담에 민준은 웃었다. 형이 있으니까요. 새로운 세대가 목장을 이어받았다. 민준의 조카, 젊은 게이 청년이 왔다. 삼촌, 나도 여기서 살고 싶어요. 민준은 그를 안아주었다. 어서 와, 내 꿈을 펼쳐. 그들은 멘토가 되었다. 조카의 이야기는 그들의 과거를 반영했다. 숨기기 힘들었어요. 준호가 말했다. 우리처럼 솔직해져. 사회는 변했다. 한국의 LGBT 법이 개정되었다. 결혼평등이 논의되었다. 민준과 준호는 캠페인에 나섰다. 사랑은 모두의 권리예요. 그들의 목소리는 메아리쳤다. 하지만 개인적인 시련이 왔다. 준호의 심장병이 재발했다. 병원에서 민준은 울었다. 형, 가지 마세요. 준호는 약하게 미소 지었다. 갈 데 없어. 내 곁이 내 집이야. 수술은 성공했다.
회복기, 민준은 매일 책을 읽어주었다. 사랑의 시, 자연의 이야기. 목장의 확장은 계속되었다. 해외 투자자들이 왔다. 당신들의 모델이 인상적이에요. 민준은 자랑스럽게 설명했다. 사랑과 땅이 기반이에요. 마을의 노인들이 모였다. 민준아, 내 덕에 마을이 살아났어. 그들의 축복은 따뜻했다. 민준은 준호와 손을 잡았다. 함께 한 거예요. 여름 축제에서 그들은 다시 춤췄다. 이제 관중은 가족이었다. 사랑해요. 민준의 속삭임에 준호는 대답했다. 나도. 가을 수확철, 풍작이었다. 소들의 울음이 기쁨을 알렸다. 이게 우리 삶이야. 민준의 말은 감사로 가득했다. 겨울, 눈이 내렸다. 난로 앞에서 그들은 추억을 나눴다. 처음 만난 그날, 운명이었어. 준호의 말에 민준은 고개 끄덕였다. 새해가 밝았다. 목장은 새 희망으로 물들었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했다. 인생의 후반부, 민준과 준호는 평화를 찾았다. 50대 후반의 민준은 목장의 총괄을 후배에게 넘겼다. 이제 쉬어요. 그의 말에 준호는 웃었다. 쉬는 법 몰라. 70대 후반의 준호는 여전히 책을 읽고 산책했다. 그들은 여행을 떠났다. 제주도의 바다, 부산의 항구. 한국의 아름다움을 다시 보자. 민준의 제안이었다. 바다 앞에서 그들은 손을 잡았다. 여기서 늙어요. 준호의 꿈이었다. 집으로 돌아와 자서전을 썼다. 사랑의 선로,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독자들은 울었다. 당신들의 용기가 용기를 줘요. LGBT 센터를 세웠다. 젊은이들이 모여들었다. 멘토가 되어주세요. 민준과 준호는 세미나를 열었다. 실패해도 일어나. 사랑은 그럴 가치가 있어. 건강 문제는 피할 수 없었다. 민준의 무릎이 아팠다. 소 타던 때가 그립네. 준호가 마사지해 주었다.
내가 내 다리야. 준호의 기억이 희미해졌다. 민준아, 너 누구야? 순간의 공포. 하지만 그는 회상했다. 아, 내 사랑. 민준은 눈물을 삼켰다. 항상 곁에 있을게요. 마을 학교에서 강연했다. 아이들이 물었다. 사랑이란 뭐예요? 민준은 말했다. 서로를 위해 사는 거야. 축제 시즌, 그들은 무대에 섰다. 노래를 불렀다. 영원히 함께. 관중의 박수가 쏟아졌다. 수확의 기쁨, 겨울의 따뜻함. 그들의 일상은 감사로 가득했다. 형, 행복해요. 민준의 물음에 준호는 키스했다. 네, 완벽해. 노년의 문턱에서 그들의 사랑은 빛났다. 60대 민준은 지팡이를 짚고 걸었다. 준호는 80대 의자에 앉아 책을 봤다. 아직도 아름다워. 민준의 말에 준호는 웃었다. 손주 같은 후배들이 왔다. 할아버지들, 이야기 들려주세요. 그들은 밤새 이야기했다. 목장의 시작, 사랑의 시작. 사회운동은 계속되었다. 법이 통과되었다. 결혼 축하해요. 친구들의 축하에 그들은 눈물 흘렸다. 늦었지만 감사해. 건강은 약해졌다. 준호가 먼저 쓰러졌다. 병상에서 민준아, 고마워. 내가 내 삶이었어. 민준은 울었다. 형, 같이 가요. 준호가 떠난 후 민준은 목장에 앉아 바람을 느꼈다. 형, 기다려요. 그의 눈에는 추억이 스쳤다. 하지만 민준은 포기하지 않았다. 센터를 더 키웠다. 준호의 유지를 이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를 지켰다. 민준 씨, 당신이 우리 희망이에요. 봄꽃이 피었다. 민준은 준호의 묘에 갔다. 사랑해요. 바람이 대답했다. 그의 삶은 계속되었다. 사랑의 여파로. 민준의 말로 세상은 변했다. 70대 민준은 회상을 적었다. 준호와의 여정, 책은 영감을 주었다.
후배들이 목장을 물려받았다. 삼촌의 정신을 잇겠어요. 민준은 미소 지었다. 그는 여행을 떠났다. 강원도의 산맥. 형, 여기서 다시 만나자. LGBT 축제에서 연설했다. 사랑은 멈추지 않아요. 건강이 나빠졌다. 병원에서 그는 편지를 썼다. 모두에게 사랑하세요. 마지막 날 목장에서 누웠다. 바람이 불었다. 형, 오세요. 그의 미소는 평화로웠다. 민준이 떠난 후 목장은 영원한 유산이 되었다. 사랑의 기차는 계속 달렸다. 에필로그, 세대를 넘어 그들의 이야기는 전해졌다. 젊은 연인들이 목장을 찾았다. 여기서 사랑을 배웠어요. 한국의 철도는 그린 레일로 물들었다. 환경과 사랑의 상징. 하늘에서 민준과 준호는 손을 잡았다. 영원히 함께. 그들의 사랑은 시간의 선로를 초월했다. 멈춤은 시작이었고 시작은 영원이었다.